나이 들수록 친구는 집에서 만나세요. 돈도 아끼고 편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씀씀이가 헤프거나 절약 정신이 없는 친구는 멀리하는 게 좋습니다. 음식 솜씨 좋은 친구를 만나면 맛있는 집밥도 함께 나눌 수 있답니다. 65세, 58년 개띠지만 마음은 청춘입니다. 노후는 자립하며 즐기는 삶, 100세까지 청춘, 그 이후부터 중년이라는 마인드로 살아갑니다. 건강, 경제 모두 스스로 책임지고 돈 걱정 없이 지구에서 주인공처럼 즐기는 삶, 자신 있습니다. 평생을 바친 직장, 그리고 퇴직. 김 씨는 평생을 한 직장에 헌신하며 성실하게 살아왔습니다. 젊은 시절부터 밤낮 없이 일하며 가족을 부양하고 자녀들을 훌륭하게 키워냈습니다. 회사에서는 늘 모범적인 직원이었고 동료들에게도 존경받는 선배였습니다. 은퇴 후에는 그동안 꿈꿔왔던 여유로운 삶을 즐기며 가족들과 함께 행복한 시간을 보낼 생각에 가슴이 부풀었습니다. 갑작스러운 경제적 어려움. 하지만 퇴직 후 김 씨는 예상치 못한 경제적 어려움에 직면했습니다. 퇴직금은 생각보다 적었고 자녀들의 결혼 자금 지원과 노후 준비 부족으로 인해 생활비 마련에 어려움을 겪게 되었습니다. 믿었던 국민연금도 물가 상승률을 따라가지 못해 큰 도움이 되지 못했습니다. 김 씨는 퇴직 후에도 편의점 아르바이트를 하며 생계를 유지하고 있지만 체력적인 한계와 낮은 임금으로 인해 미래에 대한 불안감을 떨칠 수 없습니다. 노후 준비의 중요성. 김 씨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노후 준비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일깨워 줍니다. 평생 성실하게 일했지만 예상치 못한 상황으로 인해 노후 생활이 어려워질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젊은 시절부터 꾸준히 저축하고 투자하며 노후를 위한 계획을 세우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 수 있습니다. 김 씨의 어려움, 사회적 문제. 김 씨의 어려움은 단순히 개인적인 문제가 아닙니다. 대한민국 사회에서 많은 퇴직자들이 겪고 있는 현실입니다. 급속한 경제 성장과 함께 퇴직 연령은 낮아지고 평균 수명은 늘어나면서 노후 준비의 중요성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높은 청년 실업률, 불안정한 고용 환경, 그리고 부족한 사회 안전망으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노후 준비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우리 사회가 나아가야 할 방향. 김 씨와 같은 퇴직자들이 겪는 어려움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사회적 차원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정부는 퇴직자들을 위한 재취업 지원 프로그램을 확대하고 노후 소득 보장을 위한 사회 안전망을 강화해야 합니다. 기업은 퇴직자들의 경험과 노하우를 활용할 수 있는 다양한 일자리를 창출하고 퇴직 후에도 꾸준히 자기 개발을 할 수 있도록 지원해야 합니다. 개인의 노력.
개인 역시 젊은 시절부터 노후 준비에 대한 인식을 갖고 꾸준히 저축하고 투자하는 습관을 들여야 합니다. 또한 퇴직 후에도 새로운 기술을 익히고 사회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며 삶의 활력을 유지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김 씨는 수십 년간 한 회사에 헌신하며 성실하게 일해왔습니다. 그는 퇴직 후 편안한 노후를 꿈꾸며 착실히 저축하고 투자했습니다. 그러나 예상치 못한 퇴직은 그의 계획을 완전히 뒤엎어 놓았습니다. 김 씨는 갑작스러운 실직으로 인해 꾸준한 월급이 사라졌고 그의 노후 자금은 예상보다 훨씬 빠르게 줄어들기 시작했습니다. 김 씨가 직면한 경제적 어려움은 다층적이었습니다. 먼저 그의 퇴직금은 예상보다 적었습니다. 회사의 경영 악화로 퇴직금이 삭감되었고 이는 김 씨의 노후 계획에 큰 차질을 가져왔습니다. 또한 김 씨는 퇴직 후에도 자녀들의 교육비와 결혼 자금 등 예상치 못한 지출을 감당해야 했습니다. 그의 자녀들은 아직 경제적으로 독립하지 못했고 김 씨는 가족을 부양해야 하는 책임감을 느꼈습니다. 게다가 김 씨는 퇴직 후 건강 문제가 악화되어 의료비 지출이 급증했습니다. 그는 젊었을 때 건강에 큰 문제가 없었지만 나이가 들면서 만성 질환이 생겼고 꾸준한 치료와 약물 복용이 필요했습니다. 예상치 못한 의료비 지출은 김 씨의 경제적 부담을 더욱 가중시켰습니다. 김 씨의 이야기는 퇴직 후 예상치 못한 경제적 어려움에 직면할 수 있다는 현실을 보여줍니다. 퇴직금 삭감, 예상치 못한 지출, 건강 문제 등 다양한 요인들이 퇴직자들의 경제적 안정을 위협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퇴직 후의 삶을 위해서는 철저한 재무 계획과 예상치 못한 상황에 대한 대비가 필요합니다. 김 씨의 경험은 우리에게 퇴직 후의 삶에 대한 현실적인 인식과 준비의 중요성을 일깨워줍니다. 노후 준비 세 가지 핵심 전략. 1. 꾸준한 저축과 투자. 장기적인 관점. 노후 준비는 단기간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젊을 때부터 꾸준히 저축하고 투자하여 복리 효과를 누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양한 투자 상품 예적금뿐만 아니라 펀드, 주식, 부동산 등 다양한 투자 상품을 활용하여 분산 투자하고 자신의 투자 성향과 목표에 맞는 투자 전략을 세워야 합니다. 전문가의 도움. 투자에 대한 지식이 부족하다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투자 포트폴리오를 구성하고 정기적으로 점검하여 시장 상황에 맞춰 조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2. 연금 활용. 국민연금, 퇴직연금, 개인연금 다양한 연금 제도를 적극 활용하여 노후 소득을 확보해야 합니다. 특히 국민연금은 노후 소득의 기본적인 토대가 되므로 꾸준히 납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연금 상품 비교, 분석. 다양한 연금 상품의 장단점을 비교 분석하여 자신의 상황에 맞는 상품을 선택해야 합니다. 수익률, 안정성, 세제 혜택 등을 고려하여 신중하게 선택해야 합니다.
연금 수령 시기 조절. 연금 수령 시기를 조절하여 노후 소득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자신의 건강 상태, 예상 수명, 경제 상황 등을 고려하여 적절한 수령 시기를 결정해야 합니다. 노후에도 지속 가능한 일자리 확보. 경험과 전문성 활용. 자신의 경험과 전문성을 살려 노후에도 계속 일할 수 있는 일자리를 찾아야 합니다. 컨설팅, 교육, 자문 등 자신의 분야에서 전문성을 발휘할 수 있는 일자리를 탐색하고 준비해야 합니다. 새로운 기술 습득. 변화하는 시대에 적응하고 새로운 일자리 기회를 얻기 위해 끊임없이 배우고 발전해야 합니다. 온라인 강좌, 교육 프로그램 등을 통해 새로운 기술을 습득하고 자신의 능력을 향상시켜야 합니다. 창업 또는 프리랜서. 자신의 아이디어와 기술을 바탕으로 창업하거나 프리랜서로 활동하여 노후에도 경제활동을 지속할 수 있습니다. 창업 지원 프로그램, 프리랜서 플랫폼 등을 활용하여 자신에게 맞는 방식을 찾아야 합니다. 노후 일자리 눈높이를 낮춰야 하는 이유. 아니, 내가 그동안 이만큼 일했는데 이런 일을 해야 해? 은퇴 후 재취업 상담을 하다 보면 심심찮게 듣는 말입니다. 여러분, 냉정하게 현실을 직시합시다. 우리가 젊었을 때 누렸던 사회적 지위, 높은 연봉, 편안한 업무 환경. 이 모든 것은 과거의 영광일 뿐입니다. 노년의 재취업 시장은 냉혹합니다. 기업들은 젊고 활기찬 인재를 선호하고 우리의 경험과 노하우는 생각만큼 높은 가치를 인정받지 못할 수 있습니다. 그래도 난 아직 팔팔한데 능력도 충분하고. 물론입니다. 여러분은 여전히 뛰어난 능력과 풍부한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기업의 입장에서는 냉정하게 비용 대비 효율을 따질 수밖에 없습니다. 같은 능력이라면 젊은 사람을 채용하는 것이 더 이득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젊은 사람들은 새로운 기술 습득이 빠르고 체력적으로도 더 뛰어나며 장기적으로 회사에 기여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그럼 난 어떻게 살아가란 말이야? 좌절하지 마십시오. 노후에도 일할 수 있는 기회는 얼마든지 있습니다. 다만 우리의 눈높이를 조금 낮춰야 합니다. 과거의 영광에 집착하지 말고 현실적인 조건에서 자신에게 맞는 일자리를 찾아야 합니다. 익숙하지 않은 분야, 낮은 급여, 단순 반복적인 업무. 처음에는 받아들이기 힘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바로 노년의 재취업 시장에서 살아남는 방법입니다. 그래도 최소한의 자존심은 지켜야지. 물론입니다. 자존심은 중요합니다.
하지만 자존심 때문에 일자리를 구하지 못한다면 더 큰 문제가 발생합니다. 경제적인 어려움은 우리의 삶을 송두리째 흔들 수 있습니다. 생활비 걱정, 자녀들에게 손 벌리는 상황, 건강 악화. 이 모든 것은 우리의 자존심을 더욱 깎아내릴 뿐입니다. 눈높이를 낮추고 일자리를 구하는 것은 자존심을 버리는 것이 아니라 현실적인 선택을 통해 더 나은 삶을 살아가는 방법입니다. 그럼 어떤 일을 해야 할까? 자신의 경험과 능력을 살릴 수 있는 일자리를 찾아보세요. 예를 들어 과거에 회계 업무를 했다면 소규모 사업장의 회계 관리를 맡거나 교육 분야에 종사했다면 학원 강사나 과외 교사로 활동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분야에 도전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요즘은 노년층을 위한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과 직업 훈련 과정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새로운 기술을 배우고 새로운 분야에 도전하여 자신의 가능성을 펼쳐보세요. 나이가 많아서 걱정인데 나이는 숫자에 불과합니다. 요즘은 건강하고 활기찬 노년층이 많습니다. 긍정적인 마음가짐과 적극적인 태도로 일자리를 찾는다면 분명 좋은 결과가 있을 것입니다. 나이 때문에 주눅 들지 말고 자신감을 가지고 도전하세요. 기업들은 성실하고 책임감 있는 노년층을 높이 평가합니다. 일자리를 구하기 위한 팁을 알려줘. 적극적인 구직 활동, 인터넷 구직 사이트, 취업 박람회, 지인 소개 등 다양한 방법을 통해 적극적으로 일자리를 찾아보세요. 이력서 및 자기소개서, 자신의 경험과 능력을 잘 드러낼 수 있도록 이력서와 자기소개서를 작성하세요. 특히 노년층의 강점인 성실성, 책임감, 경험 등을 강조하는 것이 좋습니다. 면접 준비. 면접 예상 질문을 미리 준비하고 밝고 자신감 있는 태도로 면접에 임하세요. 끊임없는 자기 개발, 새로운 기술을 배우고 자격증을 취득하는 등 끊임없이 자기 개발 노력을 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은 노후에도 일하는 것은 경제적인 안정뿐만 아니라 사회적 관계 유지, 자아실현 등 다양한 긍정적인 효과를 가져다 줍니다. 과거의 영광에 얽매이지 말고 현실을 받아들이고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세요. 눈높이를 낮추고 긍정적인 마음가짐으로 도전한다면 분명 만족스러운 일자리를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